오늘은 8월 중순이거든요. 땅콩이 어느 정도 밑이 들었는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오늘 그리고 이걸 확인하고, 제가 여기가 산 주변이다 보니까 오소리 피해를 많이 봐요. 그래서 오소리 퇴치를 하려고 지금 준비한 게 있는데요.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땅콩 꼬투리 보이시죠? 이렇게 땅콩이 보시면 이렇게 자방병 들어가서 땅콩이 많이 맺혀 있어요. 검정 땅콩인데요. 이렇게 지금 좀 있으면 이 알이 제대로 맺히면 오소리가 올 거예요. 그래서 알이 차기 전에 이것도 벌써 벌써 이렇게 보이세요? 이 정도면 아직은 연글진 않았는데 여기서 한 이번 달 지나면 꽉 차게 연글 거예요. 그때 오소리가 와서 이거 다 파헤칠 거라 제가 지금 이제 오늘 준비한 거는 오소리를 퇴치하기 위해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자, 그래도 많이 연글었네. 예쁘게. 요런 거는 버려야 돼. 어쩔 수 없어요. 지금 넣어봤자 이게 알이 차지 않기 때문에 요거까지는 살릴 수가 없어요. 자방병이 이렇게 많이 밖으로 튀어나와 있어요, 사실은. 그런데 이것까지 다 살리기에는 너무 힘들더라고요. 힘든 것보다도 이것까지 살리기에는 너무 뭐랄까 시간과 이런 노력이 좀, 시간이 좀 촉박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안에 지금 현재 들어가 있는 땅콩들만 맺히게 해도 저희 가족 먹을 수 있는 양이 되니까요. 요거는 포기하겠습니다. 잘 자라고 있네요, 땅콩이. 안녕하세요. 초보농부 동이네 텃밭 이야기의 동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땅콩 아까 영상 보셨죠? 땅콩이 알이 많이 맺혀 있어요. 반갑지 않은 손님이 찾아올 겁니다. 손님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반갑지 않은 동물이 찾아올 거예요. 그게 오소리예요. 작년에도 거의 한 80%, 70% 정도는 오소리에게 서리를 다 당했고요. 너무 마음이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퇴치 방법으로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짜란. 자, 요거를 구입을 했어요. 3개 정도 구입을 했고요. 저희가 한 20평 정도 되니까 요거를 구입을 해서 앞에랑 뒤 사이사이에다가 한번 설치를 해보려고 합니다. 소리가 굉장히 요란하긴 해요. 그래서 이 오소리나 이런 산 짐승들이 소리에 굉장히 민감하다라는 걸 제가 들었어요. 그리고 유튜버나 선배님들 유튜버도 보고 했을 때 오소리 퇴치에 좋다고 해서 이거를 구입을 했고요. 구입한 곳이나 금액은 제가 또 영상에 남겨놔 드릴게요. 이거는 간단히 사용할 수 있고요. 일단 처음에 구입을 하시면 충전을 좀 해가지고 나오시는 게 좋고요. 위에 보면 태양열 판이 있어서 충전을 할 수 있고 계속적으로 24시간 동안 계속 돌아가나 보더라고요. 저도 올해 처음 써보는 거라 일단은 설치를 해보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올해는 얘를 믿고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얘를 설치 한번 해볼 겁니다. 사용하는 거는 편해요. 이렇게 1단, 2단, 3단, 5단까지 있고 이런 소리를 내요. 그러면 이렇게 잘 들리세요? 여러 가지 소리가 나와요.
동물들이 싫어하는 소리도 나나 보더라고요. 이렇게 이런 소리가 계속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요거를 설치를 한번 오늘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틀 전에 비가 좀 많이 왔어요. 이 양평 지역에도. 그래서 들깨가 다 넘어졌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땅콩 밭에 요거 오소리 퇴치 기계를 설치하고 그 다음에 넘어진 들깨를 고추대로 해서 끈을 묶어줘서 일으켜 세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우, 잘 되려나 모르겠네. 잘 됐으면 좋겠다. 들깨 모종이 며칠 전에 비가 와서요 다 쓰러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고추대를 심어서 끈으로 좀 묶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참깨와 들깨는 넘어지면 수확량이 적다라고 하시더라고요. 또 앞으로 올 비라든지 또 태풍이 올 수도 있고 하니까요. 세워놓고 가겠습니다. 거의 한 70%가 다 넘어져 있네요. 아유, 신랑은 또 밑밭 잡초도 많이 올라왔다고 잡초 제거 중입니다. 아이고, 요 녀석은 부러져서 아이고 이건 잘라버려야 되겠다. 아이고, 나머지는 얼른 세워야겠네요. 세우면서 조금 두둑 북주기도 해줘야 되겠다. 아이고, 많이 쓰러졌어요. 저는 신랑이 요거 들깨 묶는 동안 요거 깨 여린 잎들을 좀 따서 삶아서 지인들도 좀 갖다 주고 하려고요. 여린 깻잎들을 좀 따려고 합니다. 원래 깨도 순치기를 해줘야 되는데 올해는 조금 농사 선배님이 가물었으니까 순치기를 안 하는 게 좋을 거라고 해서 저는 안 했거든요. 근데 요 위에 정도는 이렇게 좀 따줘도, 원래 작년에도 완전히 서리태 자르듯이 위에 잘라줬었거든요, 들깨를. 근데 올해는 안 잘랐어요. 근데 생각보다 엄청 커요. 한번 잘라줬어야 되나 봐요. 저희는 그래도 가물지 않고 간간히 양평은 비가 좀 와가지고 생각보다 잘 크고 있었거든요. 근데 넘어져서 그렇지 보시면은 되게 잘 크고 있어요. 제 어깨 정도 달 정도로 많이 컸어요, 들깨들이. 그때 한번 순치기를 한번 해줬어야 되는데 <laughs> 못 해줘가지고. 아, 오늘 하늘 너무 예쁘네요. 마치 가을 하늘 같아요. 구름이 많아서 해도 보이지 않고 조금 덥긴 하지만 일하기에는 나쁘지 않은 날씨 같아요. 아, 우리 뒷골에서 보는 아랫마을, 너무 하늘 너무 예쁘죠. 저는 계속 잘라볼게요. 아, 향이 너무 좋아. 이렇게 위에를 또 잘라줘야지 또 많이 곁가지가 생겨서 많이 또 올라와요. 아, 음식 잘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깻잎 무침이 얼마나 맛있는지. 고소하고 그 향이 너무 좋아요. <laughs> 향 너무 좋다. 저희 신랑 이제 고추대 받고 얘들 이제 넘어진 들깨 세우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laughs> 오늘도 또 힘들다.
쉽게 갖다가 세우면 안 되나?
아니 근데 오빠 끈은 해야지.
그러니까 그 다음에 저거 고정할 때까지만 고정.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어. 고추집게 없어요. 뭐 그리고
아니, 참깨에서 빼오면 되지.
아, 참깨 있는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좋은 생각. 알았어요. 고추대를 박은 다음에요, 이렇게 고추 집게로 임시적으로 일단은 세워놨고요. 요거 다 세운 다음에는 고추 끈으로 한번 또 묶어줄 겁니다. 신랑 힘들어. 벌써 땀범벅이가 됐네, 옷이. 그래도 날씨가 좀 구름이 많아서 다행히 좋으네요. 습하긴 해도 햇살이 쨍하지 않아서 괜찮네요. 아, 요거 완전히 부러졌어요, 보시면. 와, 이게 이 녀석이 이거 다 떼어서 버려야 되겠네. 아깝다. 이렇게 깻잎 순칠 때도 보면은요, 이렇게 위에 잎을 자를 건데요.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 사이사이에, 생장점 사이사이에 여기 보시면 또 작은 잎들이 나와요. 잘라주면 또 수확량도 많아지고, 그래서 요 윗부분만 이렇게 떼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순치기를 해주시면 돼요. 녹두가 많이 익었어요. 녹두도 온 김에 좀 따고요. 녹두는 또 안 따면 녹두가 바닥에 다 있으면은 녹두가 싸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녹두도 온 김에 익은 거는 좀 다 따서 말려야 돼요. 이렇게 잠깐 사이에 많이 땄어요. 와, 이거 밭 가생이에다 이렇게 심어놓은 녹두인데요. 어쨌든 와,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이게 두 번째 수확이에요. 조금 빨리 안 따가지고 보시면 이렇게 좀 썩어 있기도 하고 한데요. 요 앞쪽은 괜찮아서. 그리고 너무 늦게 따면 이렇게 싹이 올라와요. 그래서 녹두는 빨리 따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제가 늑장을 부린 게 아니라 3일 전에 비가 왔는데 그게 땅에 닿아가지고 그런가 봐요. 앞으로 녹두를 이렇게 한 3번 정도는 더 따야 될 것 같아요. 계속 꼬투리가 계속 열려요. 보시면 녹두 빈대떡도 해먹고 녹두 삼계탕도 해먹고 맛있겠다. 녹두 죽도 해먹고 엄마한테 곧 갈 거라서 녹두 삼계탕 해드려야 되겠어요. 녹두 전도 해드리고. 고추대로 지금 지지대를 계속 하고 있어요. 꼼꼼하게 하나하나 다 묶고 있어요. 너무 많이 쓰러져가지고. 이 녀석들이 노린재예요. 꼬투리, 콩이나 콩 꼬투리나 이런 참깨, 들깨 꼬투리를 침을 박아서 빨아먹어요. 그 안에 액을 다 빨아먹어서 빈 꼬투리를 만드는 거죠, 노린재가.
아, 신랑이 힘들게 이렇게 다 했어요. 넘어진 들깨를 다 이렇게 고추대 박아가지고 끈을 다 연결해서 다 세워놨습니다. 아, 너무 고생 많이 했네. 여보 수고했어요. 고생했어요. 아이고, 이렇게 깔끔하게. 그리고 고추대가 조금 부족해서 몇 곳은 아직 못했어요. 좀 더 준비해가지고 다음에 와가지고 다시 세워야 될 것 같아요. 몇 그루는 못 세워놨어요. 이렇게 오늘 이렇게 바쁜 하루를 또 알차게 또 보냈네요, 주말을. 자, 여기 하나 이렇게 설치해놨습니다. 들어오는 입구에다 하나 설치했고요. 요 아래로 지금 들어오거든요. 이 녀석이 이쪽으로 지금 들어오는 길이어서 또 앞쪽으로 하나 설치했습니다. 이렇게 설치를 했고요. 그리고 하나는 여기 가운데 한번 설치해 놔봤어요. 지나가니까 바로 반응하죠. 일단 올해는 이렇게 설치를 좀 해보고 방제가 될지 퇴치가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기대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저렇게 소리가 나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소리 퇴치 기계까지 갖다 놨고요. 오늘 들깨 넘어진 것까지 다 세워놓고 오늘 하루 이렇게 알차게 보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